네, 이번 시간에는 실제 과학 수업에서 양대 산맥이라고 하는 교수학습 방법 이외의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교육의 평가는 일반적인 교육학에서 다루는 평가 이론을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평가는 보통 세 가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측정, 두 번째는 평가, 세 번째는 총평입니다. 물론 영어로 이해하면 훨씬 더 그 의미가 구분이 잘 됩니다. 측정은 measurement로서 어떤 자료를 직접 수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가는 evaluation으로서 어떤 가치를 부여하는 것으로서 점수화시켜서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학점을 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측정과 평가는 실제 70점이다, 80점이다 이럴 때는 측정이 될 것이고, 그 70점, 80점을 바탕으로 수미양가를 매긴다든가 매우 잘함, 보통 이렇게 매기는 것을 보통 평가라고 얘기합니다. 그에 반해서 마지막인 총평은 assessment는 종합적인 어떤 내용을 포함해서 이 학생에 대한 어떤 의견을 제시하거나 판단하는 것입니다. 생활기록부 같은 데서 이 학생은 과학적 소질이 뛰어나며 이렇게 표현되는 부분들이 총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평가의 목적은 보통 학습을 증진시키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교사의 어떤 프로그램 개선에까지 다양한 게 있습니다. 물론 학생들의 학습을 증진시키는 것은 그 학생들의 성취 수준을 높이는 것이고, 그와 같은 성취 수준을 높였는지에 대해서 교사가 스스로의 반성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평가의 또 기능은 정성적이고 정량적이고 총괄적인 어떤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학생이 어떤 면에서 양적으로 성장했는지 또는 정성적으로 성장했는지를 종합적으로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평가의 유형은 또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단평가입니다. 진단평가는 실제 수업을 하기 전에 이 학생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해왔는지 선수학습 정도를 체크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수업에 대해서 어떤 흥미와 적성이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과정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형성평가는 수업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수업의 마지막 부분에서 오늘 배웠던 수업을 얼마나 잘 이해했는가, 목표에 도달하였는가 확인해보는 평가가 되겠습니다. 물론 교사학습 방법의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교사가 수업을 열심히 진행하고 형성평가를 받는데 그 결과가 좋지 못하였다면 대부분의 학생이 그 수업을 잘 따라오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교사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수업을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총괄평가는 우리가 보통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학기말고사라든가 중간고사가 될 것입니다. 즉 지금까지 배워왔던 전체의 어떤 학습에 대해서 학생의 성취도를 파악하는 단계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는 실제 학교에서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지만 너무나도 총괄평가에 초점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수업을 개선하고 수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형성평가에 초점을 두는 방향으로 평가의 기준을 좀 이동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평가의 방법에는 또 다양하게 준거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상대평가와 절대평가입니다. 상대평가는 우리가 알다시피 순위를 매기는 것이기 때문에 주로 선발시험이나 특정한 인원을 뽑을 때 사용되는 것입니다. 절대평가는 목표치를 정해놓고 그 목표에 얼마나 도달했는지를 알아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자격증 같은 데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우리가 점수를 부여하게 되는데, 점수를 내는 방법에는 기본적인 원점수가 있습니다. 점수를 몇 점 받았냐가 되겠죠. 그런데 이 시험 문제가 그때그때마다 다르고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원점수 대신에 표준점수라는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선생님들이 또는 학생들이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표준점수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도표를 보시면 이게 통계학에서 많이 다뤄지는 정상분포 곡선입니다. 정상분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보통 인원이 30명 이상 정도가 되면 정상분포를 이룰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0명 이상의 학생들이 치러진 시험에 대해서는 그 전체 학생에 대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 값을 먼저 구합니다. 평균과 표준 편차 값을 구한 다음에 본인이 받은 점수에서 평균 값을 빼고 그 전체를 다시 표준 편차로 나누게 되는 값이 바로 Z점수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Z점수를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정상 분포 곡선에서 한가운데 0이 될 것이고 양 끝으로 갈수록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될 것입니다. 즉 성적이 우수한 아이들은 플러스 4 쪽으로 갈 것이고 성적이 나쁜 아이들은 마이너스 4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보통 이 정상 분포 곡선에서 3을 넘어선 정도가 되면 거의 95% 이상이 되기 때문에 보통의 학생들은 2점대 내에서 왔다 갔다 할 것이며 성적이 높은 상위권 학생들은 상위 1%, 상위 5% 학생들은 저 끝, 오른쪽 끝에 위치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Z점수를 나타내면 사실은 소수점 단위로 비교가 되기 때문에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Z점수를 다시 변환하게 되는데 그 변환한 점수를 우리가 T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능 점수에서 변환 점수라고 받게 되는 점수가 바로 이 T점수에 해당됩니다. T점수는 모든 학생들의 점수 분포를 평균을 50점 그리고 표준 편차를 10점으로 만든 점수입니다. 물론 이때 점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T equal 10Z 플러스 50이란 값으로 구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Z 값에서 원래 점수 빼기 평균 점수 나누기 표준 편차를 집어넣어야겠죠. 이렇게 하면 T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T 점수의 분포를 보면 거의 최고점은 80점에 가깝습니다. 사실 T 점수를 했을 때 80점을 받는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그 학생만 굉장히 잘 보고 나머지 학생은 상당히 못 본 경우에 해당합니다. 대부분은 70점을 넘어가면 굉장히 우수한 것으로 판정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능 점수를 받았을 때 나타나는 점수 분포를 기억해 본다면 이 T 점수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T 점수가 50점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아, 내가 보통의 점수를 받았구나, 평균 점수를 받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T 점수로 나타냈을 때는 표준 변환 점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순위를 잘 매길 수 있지만 실제 우리가 수능에서 사용하는 것은 등급제입니다. 이렇게 등급제를 나타낸 것을 H 점수라고 얘기합니다. H 점수는 공식과 같이 14Z 플러스 50입니다. 이것은 50을 평균점으로 두고 그리고 표준 편차를 14점으로 두는 형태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수능에서 다루고 있는 형태는 등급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등급제는 9개 단계로 나누게 되는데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도표처럼 1등급과 9등급이 가장 좁고 그리고 중간 부분이 가장 두터운 형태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4%, 7%, 11%, 17% 이렇게 영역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9등급제에 의하면 보통 그 퍼센트만큼 등급이 주어진다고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즉 20% 정도면 대략 한 2등급에 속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평가의 방법도 다양한 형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교사평가가 있습니다. 교사가 학생들이 얼마나 학업 성취를 이루었냐에 따라서 지필로 보는 방법이 있고 면담을 통하는 인터뷰 형태가 있고 또 교사가 학생들의 활동을 관찰하는 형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스스로 자기가 얼마나 잘 됐는지 확인해보는 자기 점검에 관한 자기 평가가 있습니다. 자기 점검표는 주로 설문지 형태로 주어지기 때문에 과도한 자신감이 있으면 굉장히 높게 나올 것이고 스스로 소극적인 학생들은 좀 낮게 나오는 결과가 도출되겠죠. 마지막으로 동료평가가 있습니다. 동료평가는 다른 학생들이 활동한 걸 보고 동료끼리 평가하는 거죠. 보통 이 동료평가는 모둠 활동에서 다른 모둠이 활동한 것에 대해서 객관적 시각으로 점수를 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또 다른 동료평가 형태는 같은 모둠 내에서 누가 가장 열심히 했고 자기가 어느 정도 역할을 했는지를 스스로 점수를 매겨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이 동료평가는 전체 합이 100점이 되도록 구성되어야 되기 때문에 균등하게 나누기가 사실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동료평가를 잘 활용한다면 객관성을 더욱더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평가 도구를 만들고 나면 우리가 보통 여러 가지를 점검해 봐야 되는데 크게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타당도입니다. 타당도는 측정하려고 하는 것을 정말 그대로 측정하는가. 배운 것은 A를 배웠는데 질문을 B를 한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측정하려는 내용과 맞게끔 돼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타당도를 어떻게 확보하느냐? 보통 내용 타당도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이 내용 타당도는 그 내용을 잘 아는 전문가들이 적어도 5인 이상이 모여서 아, 그 문제는 이 내용에 적합하게 잘 냈어요 라고 했을 때 확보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만장일치가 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전문가들의 의견이 충족되어서 적어도 70% 이상이 타당하다고 그러면 충분히 내용 타당도를 확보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온 것은 준거 타당도가 있습니다. 준거라는 것은 보통 공인되어 있는 어떤 목표치가 있습니다. 그 목표치를 충분히 담아내고 있느냐에 관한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런 것들은 면허증이라든가 또는 수능 제도가 있습니다. 수능 제도는 사실 예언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공부를 얼마나 충실히 했느냐에 따라서 대학에서 충분히 공부를 잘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예언 타당도라고 부르기도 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이 타당도라는 부분들은 실제로 배운 내용을 제대로 평가하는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바로 신뢰도입니다. 신뢰도는 공부 잘하는 학생이 정말 시험을 잘 볼 수 있느냐, 즉 행운이나 재수에 의해서 요행수에 의해서 시험 결과가 달라지지 않도록 그만큼 믿을 수 있는 결과를 보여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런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에는 채점을 얼마나 공정하게 또는 신뢰롭게 했느냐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문항수와 난이도에 따라서, 난이도라는 것은 정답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따라서도 신뢰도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타당도와 신뢰도는 평가 도구를 판정짓는, 좋으냐 나쁘냐를 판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평가 문항을 분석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객관도입니다. 객관도는 채점자가 일관되게 점수를 매길 수 있도록, 평가를 할 수 있도록 문항이 구성되어 있냐는 점입니다. 보통 주관식이나 논술형으로 제시될 경우 채점자가 일관성을 가지고 채점하기가 어렵게 문제가 출제되어 있다면 객관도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실용도입니다. 실용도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이고 간편하게 평가를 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느냐에 관한 부분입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거나 굉장히 복잡한 구조가 되어 있다면 안 되겠죠. 다음으로 난이도입니다. 난이도는 보통 정답률로 얘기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어렵거나 모든 문제가 쉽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적정한 비율로 상중하를 맞춰서 문항을 출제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 평가 문항을 분석해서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변별도입니다. 변별도가 공부 잘하는 학생은 잘 맞추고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은 학생은 많이 틀리게 되는 그와 같이 학생을 변별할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수능시험을 통하고 나면 변별도가 좋았다 나빴다, 불수능이다 물수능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불수능이라는 얘기는 결국 변별도가 높다는 얘기고 물수능이라는 것은 변별도가 낮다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는 문제는 변별도가 떨어지는 거죠. 이 변별도를 구하는 방법은 보통 어떤 그룹을 상위 집단을 만들고 하위 집단을 만들게 됩니다. 물론 이 집단은 동수로 해야 됩니다. 만약에 100명이 시험을 본다면 상위 집단을 50명, 하위 집단을 50명을 둬도 되고, 또는 상위 집단을 25명, 하위 집단을 25명을 둬도 됩니다. 어쨌든 상위 집단과 하위 집단을 동일하게 둔 다음에 상위 집단의 정답자 수와 하위 집단의 정답자 수 차이를 그 집단의 수만큼 나누게 되면 변별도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0.4 이상의 값이 주어지면 아주 변별도가 높은 문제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될 경우에 만약 최고의 변별도는 상위 집단은 모두 다 맞추고 하위 집단은 모두 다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1이 나오게 됩니다. 이 경우는 너무나도 변별도가 높은 경우이기 때문에 사실 현실상에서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문항 분석하는 방법은 문항 반응 분포입니다. 이 문항 반응 분포는 객관식 문항에서 1번을 누가 많이 선택했느냐, 2번을 많이 선택했느냐에 대한 것으로서 얼마나 정답이 오답지가 매력적으로 보였느냐에 대해서 평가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실제 학교 현장에서 교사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을 꼽으라 그러면 교사 학습 능력과 바로 평가 문항 제작 능력일 것입니다. 특히 이 평가 문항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바탕으로 문항을 출제한다면 학부모의 원성이나 학생들의 원성은 줄어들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평가 문항에서 타당도와 신뢰도를 높이는 방안에 대해서 꼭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